안녕. 일주일 동안 또 잘 지냈어요? 네, 다시 보니까 너무 반가워요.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이렇게 다시 만나니까 목사님도 너무 반가운 것 같아.
예수님 믿으세요.
응?
예수님 믿으세요.
어, 뭐지?
여러분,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으세요.
우와, 누가 이렇게 외치네요. 예수님 믿으세요. 그죠? 누구냐면은 바로 바울 선생님이에요. 바울 선생님은 어디를 가든지 이렇게 외쳤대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우리 친구들도 한번 해볼까요? 시작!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와, 바울 선생님이 이렇게 어디 가나 예수님 믿으세요! 정말 멋지게 외쳤대요. 우리 친구들도 그런 멋진 친구들 되길 바래요. 자, 그리고 짜잔! 이거 봐봐. 큰 종이죠? 자, 이걸로 다 뭘 만들 수 있을까? 한번 보세요. 목사님이 뭘 만드나? 짜잔! 짜잔! 이야! 짠! 이게 뭐 같아요? 배! 여기 배들이 많이 있죠? 바다를 둥실둥실둥실 떠가는 배인데 또 이게 다른 경우로 변할 수가 있대요. 이렇게 해서 딱 쓰면 와, 뭐가 돼요? 멋진 모자, 배모자가 돼요. 오늘 말씀의 주인공인 우리 바울 선생님이 이런 멋진 배를 타고 가면서 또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이렇게 전한대요. 우리 그 바울 선생님 좀 이따 한번 만나볼까요? 네.
잠깐만요. 예수님 믿으세요. 어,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바울 선생님 이제 그만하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때문에 감옥에도 갇히고 이제 로마에까지 끌려가시게 생겼어요. 그런데도 아직 예수님 믿으세요라는 말이 나오세요?
맞아요, 맞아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이거 하도 듣다 보니까 내가 예수 믿게 생겼다니까 이거. 야, 아유, 어이구, 내가 무슨 소리를 한 거야. 정신 차려야지, 정신 차려야지.
자자, 이제 저를 배에 태워 로마로 보내주시오. 내가 이 큰 로마는 세상에서 제일 큰 도시인데 거기 가서 내가 아주 중요한 일을 할 일이 있어.
중요한 일이라뇨. 로마에 가서 할 중요한 일이 계신가요?
네, 내가 바로 중요한 일은 바로 이것이오. 친구들 알고 계시죠? 자, 큰 소리로 저를 함께 따라서 하는 거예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자자자, 아, 아, 그, 그, 그만, 그만, 그만하고요.
예, 예.
배에 올라타세요. 로마로 출발하자고요.
예, 바울 선생님은 배를 타고 이렇게 로마로 가게 됐어요. 그리고 먹을 식량도 타고 짐도 많이 싣고 이렇게 가고 있었는데 어, 갑자기 비가 오고 바람이 불고 풍랑이 일어나기 시작했대요.
어떡하지? 비바람이 갑자기 많이 거세지고 있어. 이러다 배가 가라앉을지 모르겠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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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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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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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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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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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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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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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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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울 선생님, 다 당신이 믿는 하나님한테 기도를 해요. 우리를 살려달라고, 우리를 살려달라고.
알겠소. 하나님, 어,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오. 하나님이 우리를 살려주신다고 했소. 안심하시오.
살려주신대요?
예.
살려주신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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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살려주는 거 봐요?
폭풍우가 더 심해지고 있어.
아유, 아,
안 되겠다. 배를 가볍게 하기 위해서 짐을 버려야 되겠어.
아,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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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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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우리가 먹을 식량이라고.
예, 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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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버리면 우리 다 굶어 죽어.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아닙니다. 배에 있는 모든 물건을 다 내려놓고 배를 가볍게 해야 돼요. 어, 저 이거 주시오.
아, 무슨, 아, 무슨,
여기 있는 물고기한테 줘야겠소. 자, 자, 배가
아, 아, 뭐야, 뭐야,
와, 와,
가벼워지지 않소.
우리가, 우리가 먹을 건데.
야, 우리 식량이 떨어졌어요.
저, 저,
우리 물고기들 하나씩, 하나씩 먹으세요.
아이, 갈비인데 내가 좋아하는 사과,
와, 네, 하나씩 우리 친구들 먹여주세요.
아이고 저거,
사과인데.
배에 있는 걸 모두 다
와, 네,
아이고
내려놔야 돼요.
위에도 하나씩, 네.
이거, 아니 폭풍우가
아이고, 물고기는
와,
잠잠해져서 로마 가기 전에 우리 굶어 죽게
좋겠네. 물고기는 좋겠어.
물고기들아, 많이 먹어라.
생겼어.
아유, 좋겠다, 물고기는.
로마 가기 전에 굶어 죽게 생겼어 이거. 아유 저, 아이고 저 저 저 저 저 저 물고기 저 저 저 저거 우리 밥을 다 먹다 저거. 아이고 저거.
아이고, 물고기 잘 먹네.
아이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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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이거 어떻게 이거.
물고기 우게 먹지 마. 어, 너, 너 핑크 가방 매는 우게 먹으려 그러는데 그러지 마.
아이 아이 아이고 이거. 아 이거 어떻게 이거. 아이고 이게
아이고, 물고기 잘 먹네.
아유 이거 우리가 먹어야 되는 거지. 무슨 소리야 저거 저. 아유 저 저 저. 어, 어.
이러다, 이러다 배가 가라앉고 말겠어. 어떡하지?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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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문제가 아니라.
살려주세요.
아유 살려 살려주세요. 살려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 살 살려주세요.
무서워하지 마세요.
살 살려주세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를 살려줄 것입니다.
아, 저, 저, 아 그래도 무서워.
저기 있는 파도를 무서워하지 마세요.
살려 살려주세요. 아유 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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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요.
하나님 약속을 믿으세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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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어떻게 해요?
아, 서,
어떻게? 파도가 너무 심하게 쳐가지고 바울 선생님이 탄 배가 바다에 풍덩하고 빠졌어요. 그죠? 선생님도 군병들도 다 빠졌어요. 어떻게 이러다 죽는 거 아니에요? 어, 근데 아까 바울 선생님이 이렇게 손 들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살려주신다 그랬어요? 어, 정말? 어, 그러면 하나님이 꼭 살려주시면 좋겠다. 그죠? 우리 하나님과 함께 같이 기도해봐요. 하나님! 살려주세요! 더 크게 볼까요? 하나님! 살려주세요!
Under the sea is better than anything they got up there. The seaweed is always greener in somebody else's lake. You dream about going up there, but that is a mistake. Just look at the world around you, right here on the ocean floor. Such wonderful things around you. What more is you looking for? Under the sea, under the sea.
우리
Darling, it's better down where it's wetter.
친구들 안녕. 우리 살았어요.
Take it from me.
우리를 살려주셨어요.
Up on the shore they
친구들, 하나님이 약속하셨어.
the sun is away. While we devoted full time to floating under the sea.
우리 살리신다고. 친구들, 어떤 어려운 상황이 와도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예수님을 전하는 우리 멋진 영아부 친구가 됐으면 좋겠어요. 자, 큰 소리로 우리 따라하는 거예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와. 네. 자, 우리 친구들, 이렇게 파도가 치고 배가 이렇게 물에 다 빠졌는데도 하나님이 그 전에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너를 지켜주시겠다 약속을 하고 약속을 지켜주셨어요? 안 지켜주셨어요? 지켜주셨어요. 우리 친구들한테도 바울 선생님들하고 똑같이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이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내가 너를 지켜주겠다 분명히 약속하셨어요. 그래서 파도가 치는 큰 어려움이 와도 우리 친구들 절대로 무서워하지 말고 그 신앙 가지고 바울 선생님처럼 멋지게 복음 전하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 되기를 축복해요. 네, 우리 목사님 따라서 같이 기도할게요. 두 눈을 감고 하나님, 우리 누구누구도 바울처럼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게 해주세요. 바울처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그 약속이 이루어짐을 경험하는 멋진 인생 되게 해주세요. 우리 아이의 입술로, 우리 아이의 꿈으로, 우리 아이의 삶으로 예수님을 전하는 멋진 제자가 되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의 달려갈 길만 바라보고 뒤돌아보지 않아. 무섭고 어려운 일 있어도 고개는 붙들고 예수님 말씀만 바라보고 흔들리지 않아요. 강하고 담대하게 예수님을 전할래요. 믿음의 용사 바울처럼, 믿음의 용사 바울처럼 강하고 담대하게 예수님을 전할래요. 믿음의 용사 바울처럼, 믿음의 용사 바울처럼 강하고 담대하게 예수님을 전할래요.
준비하신 헌금을 드리겠습니다.
날마다 동전 모아서 주님께 드려요. 작은 정성이 모이면 주님 기뻐 받으세요. 재밌는 것 맛있는 것 모두 다 사고 싶어도 하나님 일에 쓴다면 더욱 기뻐요. 날마다 동전 모아서 주님께 드려요. 작은 정성이 모이면 주님 기뻐 받으세요. 재밌는 것 맛있는 것 모두 다 사고 싶어도 하나님 일에 쓴다면 더욱 기뻐요. 날마다 동전 모아서 주님께 드려요. 작은 정성이 모이면 주님 기뻐 받으세요.
자녀들 축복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